혹시 어디 가셨나요? 네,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사실 이런 박수 받으면 여러분 나오겠습니까? 진짜 일어나서 기립 박수 해도 말 건데. 다시 한번 우리 가수 최규식 씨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.
고맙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국제시장 노래 먼저 한 곡 돌려드리겠습니다. 좀 올려주세요. 올려주세요. 좀 올려주세요. 국제시장 못 잊었어 찾아왔네.
박수! 박수!
꽃뿐이는 생각났어 또다시 왔네. 그때 그 시절 굳세게 살아온 여기가 국제시장인가. 용두산 바라보면 갈매기 울음소리, 눈물의 한 세월이 부산항이 아니냐. 만남의 일번지는 영도다리 아니더냐. 잘 있거라 다시 오마 내 사랑 국제시장.
예, 박수! 예!
국제시장 못 잊었어 찾아왔네. 꽃뿐이는 생각났어 또다시 왔네. 그때 그 시절 추억이 남아있는 여기가 국제시장인가.
박수! 예!
용두산 바라보면 갈매기 울음소리, 눈물의 한 세월이 부산항이 아니냐.
박수 칩니다, 박수!
사랑의 일번지는 강북동이 아니더냐. 잘 있거라 다시 오마 내 사랑 국제시장. 사랑의 일번지는 강북동이 아니더냐. 잘 있거라 다시 오마 내 사랑 국제시장.
네, 감사합니다. 박수 많이 붙이신 분은요, 그거 하세요. 예. <laughs> 와, 정말로 진짜만. 근데 음양 우리 집에 와서 보약한 지 무이 되겠다 보니까. 원래 대구에서 왔는데 얼마나 빨리 왔느냐면은 앞에 안 보일 정도로 빨리 왔어요. 시간 맞춰주려고. 저 혹시 모르신 분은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솔직히 말해서. 아, 손 들어요. 모르신 분 한 번, 둘, 솔직히 말입니다. 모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. 예, 한 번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, 일본에서 왔습니까? 예? 국제시장이 노래 나온 지가 좀 삼 년이 넘었는데 라디오 삼천팔백 번 나갔어요. 텔레비 육십 번. 예, 좀 신경 써주이소. 아, 노래는 다 들어봐서 오늘 실물 철 봤다. 뭐 달러로 줄까 일본어로 듣다. 예. 근데 오늘 참 좋은 날이다, 그죠? 일 년에 한 번 아닙니까? 우리 장년 선생님 훌륭합니다. 아무나 안 합니다. 예. 오늘 우리 저 부산의 최고의 가수, 예? 저 남성민 씨도 왔잖아요. 내 뒤에 왔어요. 삼 분 뒤에. 예. 오늘 또 잠, 잠시 후에 인기 가수들 또 서울에서 많이 내려오실 겁니다. 지금 기차가 지금 고장나가 켄텍스가 좀 늦어요. 아무튼 오늘 스님도 오시고 명성 스님, 예, 좀 기도 많이 해주이소. 국제시장이 전 세계로 좀 나갈 수 있도록. 예, 이래도 국제시장 노래 차트가 좀 사십팔 위 올라왔습니다. 예, 전국 차트 오늘로서. 예, 오늘 여러분 반갑게 반갑고요.
네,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
자, 오늘 내 노래 한 곡 더 하고 전 또 미국 가야 됩니다. 이해해 주십시오. 아시겠죠? 자, 내 청춘 한 곡 더 불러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잘 계시죠? 아, 오케이. 사람은 항상 이 웃고 살아야 돼, 긍정적으로. 예.
박수 주세요. 박수.
예, 우리 누님들 잘 계시지?
예. 박수.
예.
예.
아이고, 그래. 사진 한번 찍어. 아이고, 누구, 조항조가 누구? 또 많이 닮네. 자, 내 청춘.
박수. 예.
박수. 헤이, 헤이. 자, 같이 합시다.
아니, 가시는 분들한테 타월 드려야 되잖아.
가는 세월, 무정한 세월, 정처 없이 하염없이 흘러간다. 뒤돌아보면 돌이켜보면 허무한 내 인생.
그렇죠. 예.
바람 따라 구름 따라 흘러간 강원세월, 가는 세월 막을 수 있나. 청춘아 내 청춘아 돌아와다오 돌아와다오 내 청춘아 돌아와다오. 네. 건강하세요. 여러분 항상 예쁘게 사세요. 가는 세월 무성한 세월 정처 없이 하염없이 흘러간다.
박수 주세요. 박수.
뒤돌아보면 돌이켜보면 허무한 내 인생. 바람 따라 구름 따라 흘러간 한평생 가는 세월 잡을 수 있나. 청춘아 내 청춘아 돌아와다오 돌아와다오 내 청춘아 돌아와다오. 바람 따라 구름 따라 흘러간 한평생 가는 세월 막을 수 있나. 청춘아 내 청춘아 돌아와다오 돌아와다오 내 청춘아 돌아와다오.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
네, 수고하셨고 그냥 갈 수 없으니까. 아니요, 이거 행운권. 아니, 행운권 두 장 뽑아줘 가세요. 이거 행운, 행운, 행운권 통이 참 재밌지요. 네, 두 장 뽑아주세요.
구십일 번, 구십오 번.
네, 구십 대네 다. 구십일 번, 구십오 번. 구십일, 구십오. 몇 번이에요? 몇 번? 몇 번이에요? 아, 이게 상품인 줄 알고 최규식 우리.